어디 한번 내려가 봅시다. 오휴, 내려왔다. 위험한 곳이네요. 아, 이게 다야. 아, 파로스에 돌이 있다. 빛나는 쐐기 있어. 2000 정도야? 나쁘지 않는 투자였네. 사다리가 신기하게 안 떨어진다. 잘 있어라. 다음엔 이쪽이지요. 이걸 당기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래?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네? 내려오는 거 아니지? 아, 내려오네요. 그렇구나. 당기고. 갑옷을 바꾸고 싶다. 이 갑옷 질렸다. 이거 죽고 올라가야 돼? 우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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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야. 아, 죽을 뻔했네. 아, 넌 뭐야? 넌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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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튀어나오고 있어. 오, 없지? 또 있네, 또 있어. 아이고, 징그러워라, 징그러워라. 내려와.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어휴. 으아. 이 독 만드는 공장을 부셔버려야 돼. 조용히 조용히 뒤로 가서 뒷잡을 해야지. 아하, 넌 끝이야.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찌르고 찌르고 찌르고. 올라가는 길, 밑으로 가는 길, 밑으로 가는 길부터. 사다리.
어디가 보스룸으로 가는 또 귀찮은 마녀가 있네. 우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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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라야. 여기도 길이 있네. 이쪽부터 위에 아무도 없지? 잊지마. 너는 NPC네.
We went through a lot together. Take this as a token of our friendship.
너 페이트 아니야, 페이트. <laughs> 페이트의 세트네.
Don't be shy. They were meant for you. Well, we meet again.
아니요.
There's treasure this way, but I have a bad feeling about it. I don't quite have the guts myself.
얘도 뭔가 수상해.
Well, we meet again. There's treasure this... I don't quite have the guts.
뭐 아무튼 보물이 있단다. 아, 왜 안 열리지? 부셔버려. 왜 부술 수 없어?
Well, there's treasure... I don't quite have the...
신중한 성격이네. 이쪽으로 갈 것인가? 이쪽부터 갈 것인가? 아, 진짜. 아, 넌 나오지 마. 나오지 말라니까. 아, 진짜 깜짝이야. 아우, 아우. 좀 나오지 마라. 아유. 아, 여기서 죽으면은, 아, 골 때리겠다. 점프하면은, 어휴, 어휴. 장거리 무기를 써야지. 쏘고, 쏘고, 아, 예. 막으신다 이거야. 아, 왜 이렇게 안 맞니? 아, 왜 이렇게 맞추기 어려워 이거. 못해 먹겠군. 안돼, 화살 아까워. 안 통한다 이거네. 아, 저거 주우러 갈 수 있어요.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도저히 주우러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닌데. 아하. 떨어지면 죽지 싶은데 점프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닌데 아무리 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다. 뭐 아무튼 가봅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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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야, 무섭다 무섭다. 아, 찌리겠어. 간다 간다 간다. 오샤야. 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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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지? 나 그냥 가. 오지마. 오지마, 알았지? 비웃어. 가만히 있어. 알았지? 가만히 있어. 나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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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샤. 아, 무서워라. 아야. 어? 아, 나는 어쌔신들이 싫어. 밑으로 떨어지면 아이템을 주울 수 있네. 안 주워. 주기 싫어. 아, 여기구나. 먼저 한 마리부터. 한 마리부터. 한 마리부터. 좋아. 다음엔 여기. 우와야, 너무 무서워서 못 들어오겠네. 좋아. 호이 호이 호이. 저기요 저기요, 쏘지 마세요. 받아라. 좋아. 발밑을 조심하면서 아이템을 열어야지. 아이템. 우와, 예예예 예예예 예예예. 아싸야. 위험하다. 돌 두 개째. 어쌔신들이 안 숨어있지? 쏴버려. 쏴버려. 맞고. 쏴버려. 막아버려. 아하, 이거 잘리는 거 아니야. 이거 떨어지면 잘리는 거 아니야 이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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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샤이. 아, 약 하나밖에 없다. 큰일이네. 골 때리네. 어휴 어휴. 열쇠를 가지고 있던가. 열쇠 먹었어?
못 먹었지? 저기 있는 거 저거 열쇠 아닌가? 메시지를 읽어봐야지. 아, 여기 어떻게, 아, 우와 우와 예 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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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샤 예. 아따야 아하하. 아하. 뭐 싹쓸이 했으니까 안전지역이지. 이거는 탈 수는 없을 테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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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샤 예. 넘어왔다. 열쇠겠지? 오, 길이 있다. 아하, 독국물이네요. 주워야겠네요. 달려야겠네요. 나왔어요. 또 어쌔신들이 나오겠지요. 협공 없는데? 없는데? 없잖아. 아, 겁을 주네. 무섭게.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알아. 어딘 줄 알겠네. 좌우 없지. 없지. 있으면 안 돼. 아, 이것도 수상한데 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느낌이 안 좋은데. 두 마리. 마법사. 아, 이것도 골대가리 아픈 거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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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넌 가만히 있어. 와, 예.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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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휴. 마법사만 없애면 된다. 마법사가 문제야, 마법사가. 그랬고요. 보스 언니입니까? 깜짝이야. 정말. 독국물이다. 어레 어레야. 독국물을 지나서 올라가야 돼? 그거 참 귀찮네. 없지? 없지? 아하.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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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없지? 이거 밀 수는 없어. 이거 밀어버려. 밀어버려. 메시지. 환상의 벽이요? 이겁니까? 이거예요? 이거 아니야? 환상의 벽? 이거야? 어디서 뻥을 쳐 이씨. 아, 독국물로 들어가야 돼. 미쳤구만. 이거 아닌가? 이거 밀면 안 돼. 아, 예. 으아, 많다 많아. 더럽게 많네. 으아, 예. 미쳤어 미쳤어. 어휴. 아, 독 때문에 환장하겠네. 치료약도 없다. 이러고 피하고. 더러워라. 칼 사러 가야겠다. 찌르고 찌르고. 끝나지? 끝나지? 보물상자 보물상자. 파로스다 파로스. 찌르고 찌르고. 좋았어. 아, 저기 또 숨어있네. 이걸 어떻게 한다. 장비가 화염병을 던져. 좋았어. 찌르고. 좋았어. 이 소리는? 아, 왜 자꾸 나오니 너? 짜증나게. 그 전에 파로스 돌. 뭐 하는 거야 이거? 독. 그러나 앞에 구체가 있다. 그래요? 보물상자 보물상자.
미쳤어. Mimic이다 mimic. 우와, 이가 왜 나와 여기서? 와, 놀래라. 저 뭐야 저거. 독 걸렸네. 바보 아니야 저거? 아, 나 참. 이게 왜 나와 이게. 됐다 무섭네. 놀랬잖아. 아, 나 참. 카로스를 넣으면은 이게 뭐요 이게 또. 어? 왜 독국물이 나와? 대체 뭐야? 설마 아니 보스 앞에 가는 그 독이 빠진 건가? 안 빠졌네. 뭐요? 카로스돌 뭐야 이거? 사기야 이거? 사기 쳤어? 아니 아 괜히 썼네. 부재가 있다? 뭔 소리야 그게? 독 아니야 이거? 독이잖아. 이 앞에 구제가 있다? 뭔 소리야 이게? 뭐 아무튼 아 이걸 다 부셔야겠다. 던져라 던져라. 예. 친구들을 불러와야지. 툭. 어휴. 툭. 아유. 툭. Oh yes. 얘들을 어떻게 처리하지? 이걸 안 먹으래. 아, 친구들을 불러와야 되는데 벌써. 아니 오빠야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 그래 독 걸려봐. 어, 독이 안 통하네 너. 너 뭐하는 생명체야? 아예 아예 뒷자 이리 와. 안돼. 오이쿠야. 뒷자 딱 걸렸어. 와, 이네. 이건 또 뭐요? 아파. 아파. 뭐야 이 좀비들은.
다음 선수 입장. 놔버려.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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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분명 보스룸일 거야 저거. 아, 딱 걸렸어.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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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걸려서 요와. 넌 끝났어. 좋아. 보스룸 아니지? 보스룸 아니야 이거? 이야 드르브라. 이거 아무리 봐도 보스룸 같은데. 친구를 데리고 와야겠다. 잠깐 쉬었다가. 그래? 문제 없는 거지? 약도 없고요. 큰일 났네요. 절대로 리셋시키면 안돼. 리셋시키는 순간 끝장나는 거야. 아, 독도 세게 걸렸네. 빨리 회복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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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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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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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약 없어. 약 없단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염되지 마. 오염되지 마. 워메야. 아, 나 독 때문에 환장하겠다 진짜. 아, 독 때문에 못 해먹겠어. 어우. 친구들이 어디 있었지? 친구들이 어디 있었지? 여기에 한 마리 있고. 아, 안돼 안돼. 리셋 시키면 안돼. 데미지를 입으면 안돼. 체력이 소모되면 안돼. 조심해서 가야 돼. 나오세요 친구들이여. 이거 해제해버려. 안녕하신가? 오, 친절하시네. 친절한 언니야네. 갑시다 언니야.
빨리 와. 어? 왜? 왜? 어? 이게 뭐 어땠다는 거야? 횃불이 필요? 횃불? 횃불이라 불나비. 했어. 불 붙이나? 그렇구나. 공장을 파괴시키는 거네. 갑시다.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또 불 붙여야 돼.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아, 끝난 거니? 빨리 와봐. 친구를 소환하고. 또 불 태워야 돼? 이번엔 어디에 불 지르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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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한 시간이 있지요. 빨리 가야 됩니다. 시간 없어요. 또 왜 안 올라와? 또 뭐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쪽이었지? 따라와. 제한 시간이 있어. 빨리 가야 돼. 따라와. 조심해서 따라와. 오, 독국물이 사라졌다. 오예, 이걸로 3명이다. 4명 파티. 독국물을 뺄 수 있구나. 야, 스칼렛 언니 멋지네. 야, 이번에 절대 안 진다. 문제없어. 4대1이야, 4대1. 진짜 한 마리 나올까? 준비되지? 몇 마리가 나올까요? 나이스, 한 마리네요. 독이네요. 와, 지금 마법 쓴다 저거. 친구들이야, 도와줘. 나 죽겠어, 친구들. 친구들 도와줘. 도와줘. 야, 마음 편히 싸울 수 있다. <laughs> 레이피어로 바꾸고요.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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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와우, 재밌는데 끝내주네. 야, 4명 파티 끝내주다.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압도적인 승리다. 내가 안 죽으면, 나만 안 죽으면 돼. 내가 죽으면 끝이야.
난 가만히 있으면 되네. 이야, 세다. 하하하하하. 싱겁구만. 우와. 방금 터지는 소리가. 야, 별것도 아니다. 이번 보스 쉬웠어. 화토풀이 없네. 이거는 뭐지? 당기는 거 아닌데. 엘리베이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탑 꼭대기인가? 어래 도착. 이걸 당기면은 나인? 해골. 오, 철성. 아니, 화토불 어디 있습니까? 화토불. 우와, 마그마네. 용암이네. 용암이네. 마그마네. 어휴, 뜨거워 보인다. 아니, 화토불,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걸 안 찍고 가면 큰일 나지.